안녕하세요, 아영쌤입니다. 오늘은 중국어 기본 중에 기본 패턴, 모르면 너무 아까운 중국어 패턴 한 가지를 쉽고 빠르게 배워보도록 할 텐데, 중국어를 배운 지 언 한 달. 자, 만약에 중국어 배우신 지 한 달이 되셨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알고 계셔야 될 단어 한 가지가 있습니다. 중국어로 뭐뭐이다. 어떻게 배우셨어요? 是,是. 요거 배우신 거 맞죠? 그죠? 자, 얘를 부정해 볼게요. 뭐뭐가 아니다는 중국어로 不是로 배우셨을 거예요. 얘를 합쳐보겠습니다. 是이랑 不是 합치니까 是不是, 다시 是不是, 다시 是不是. 자, 오늘 패턴 바로 요 단어입니다. 是不是 쉽죠? 먼저 우리는 이 단어를 어디서 봤냐면 你是不是韩国人? 당신은 한국인입니까? 라는 표현에서 배워본 적이 있어요. 어, 나 저렇게 안 배웠는데 你是韩国人吗로 배웠는데 你是韩国人吗랑 你是不是韩国人이랑 같은 표현입니다. 그래서 이 吗의 정반의문문 형태로 긍정 한 번, 부정 한 번을 병렬하고 뒤에 吗를 떼면 이렇게 돼요. 你是不是韩国人? 같은 말이니까 이렇게 알아두시고, 대신에 오늘 배울 패턴은 是不是 정반의문문으로 쓰지 않았고요. 패턴 그 자체로 다른 의미로 알려드릴 거예요. 무슨 뜻이냐? 뭐뭐인 거 아니야? 라는 표현입니다. 굉장한 확신을 가지고 물어보는 말이에요. 내가 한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정도 아, 이거는 내 말이 맞는 것 같아 라고 할 때 是不是를 쓰시면 되고요. 가장 큰 차이점은 뭐냐? 정반의문문에서 是不是는 뒤에 명사가 와요. 너 한국인이야? 너 대학생이야? 너 초등학생이야? 너 남자야? 너 여자야? 뭐 등등등등 이렇게 물어볼 때는 뒤에 명사 하나만 띡 붙여가지고 쓰는 반면에 오늘 배울 是不是는 뒤에 술어, 즉 동사나 형용사를 넣어주셔서 문장을 완성시키시면 돼요. 그래서 너 동사나 형용사 아니야? 이런 식으로 뜻이 바뀌는 거죠. 예를 들어볼까요? 你是不是有女朋友了?你是不是有女朋友了? 그럼 얘는 무슨 뜻일까요? 너 여자친구 생긴 거 아니야? 내가 요즘 너를 보아하니까 요즘 뭐 카톡도 숨기는 것 같고 아니면은 뭐 카톡 할 때마다 실실 웃고 다니는 게 你是不是有女朋友了? 너 여친 생긴 거 아니냐? 요런 느낌으로 쓰는 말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 저희 집은 고양이 한 마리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한테 당당히 물어볼 수 있습니다. 我家猫是不是很可爱? 다시 我家猫是不是很可爱? 우리 집 고양이 是不是很可爱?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렇게도 물어볼 수 있겠죠. 바꾸셔도 돼요. 여러분이 만약에 강아지를 키우고 있다. 我家狗是不是很可爱? 혹은 我是不是很可爱? 이런 식으로 다 바꿔서 집어넣으시면 되는 거겠죠. 그 다음은 조금 어려운 단어를 한번 넣어볼게요. 你是不是故意的?
여러분 혹시 故意라는 표현을 배워보신 적 있나요? 사실 얘는 한국어랑 좀 비슷해서 그렇게 어려, 외우기 어렵진 않으실 거예요. 故意가 뭐냐? 고의의 한자입니다. 고의, 故意, 고의, 故意 요렇게. 그래서 너 고의로 그런 거 아니야? 혹은 너 일부러 그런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도 쓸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다음 예제를 들어드리려고 하는데 어, 예능에서 봤던 말이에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중국 예능 중에 여러분 혹시 한국 예능 중에 어, 예전에 신동엽이 했던 러브 스위치라는 예능을 한번 들어보신 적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 일반인 남녀 나와가지고 하는 건데 중국 예능도 똑같은 포맷으로 예전부터 하고 있거든요. 어, 지금도 하는지는 모르겠어요. 아무튼 여자분들 한 열 명, 스무 명 나오고 남자 게스트 매주 한 명씩 모셔와요. 그래서 일반인 남자와 일반인 여자 이렇게 매칭시켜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자분이 어, 남자분이 우선 여자분의 첫인상을 보고 어, 호감이다, 비호감이다 이렇게 해가지고 끄고 그리고 마지막에 여자가 선택하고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요. 그 예능을 보다가 그 중에 여자 패널이 이 말을 던집니다. 약간 요염하게 이런 식으로 막 얘기하는 것 같은데 我是不是全场最美的? 다시 我是不是全场最美的?我是不是 저 이거 이거 인가요? 아닌가요? 全场最美的 전장, 이 현장에서, 온 현장, 뭐 전 현장에서 最美的 가장 아름답지 않나요? 이렇게 물어본 적이 있어요. 그럼 남자 게스트는 뭐라 해요? 아, 맞다 하죠. 是的 이렇게 표현을 했던 그런 이제 기억이 있는데 我是不是全场最美的 제가 제일 아름답지 않나요? 이럴 때도 是不是를 넣으실 수 있다라는 거죠. 굉장히 많은 데에서 쓰이고 있어요. 이것뿐만 아니라 조금 더 긴 문장으로도 가능합니다. 자, 좀 어려우긴, 어렵긴 할 텐데 한번 들어볼게요. 我该怎么判断他是不是在骗我? 다시 我该怎么判断他是不是在骗我? 자, 우선 이 문장 안에서의 是不是는 뭐뭐인 거 아니야? 라는 뜻이랑은 살짝 다르게 뭐뭐인지 아닌지, 다시 인지 아닌지로 해석이 돼요. 그래서 어떻게 해석을 할 것이냐? 判断, 판단하다, 판단은 判断. 자, 我该怎么判断?该가 들어가 있으니까 뭐뭐 해야 하다라는 의미를 넣어서 저는 어떻게 판단을 해야만 하나요? 他是不是在骗我?骗, 속이다 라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그가 저를 속이고 있는지 아닌지 어떻게 판단을 해야만 해요? 이렇게 길게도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장 안에서는 뭐뭐인지 아닌지라는 뜻도 있구나 라고 일단은 가볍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끝! 자, 오늘 여기까지고요. 여러분 꼭 기억해 두세요. 是不是는 뭐뭐인 거야 아닌 거야? 내가 약간 확신에 차서 상대방에게 물어볼 때 추측성이 강한 표현이다 라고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주어 넣고 是不是 넣고 술어 동사나 형용사를 넣어서 문장을 완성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우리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끝!
중국어로 만드는 차이, 차이랑.